반갑습니다. 초보 코딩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동영상 파일을 GIF 파일로 변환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글에서 mp4 to GIF 혹은 avi to gif라고 치면은 어, 동영상 파일을 GIF로 만들어주는 사이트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하나 들어가서 보시면은 동영상 파일을 여기다가 올리게 돼 있고, 그거를 올려서 나중에 GIF로 변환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파일 사이즈가 백 메가바이트로 제한되어 있습니다. 백 메가보다 작다면은 여기서 금방 할 수 있겠지만 요거보다 높다면은 어, 다른 방법을 취해야겠죠. 아마 다른 사이트들도 비슷하게 최대 용량이 제한되어 있을 거기 때문에 파이썬 코드를 통해서 내 컴퓨터 안에서 변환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피터 노트북으로 간단하게 코딩을 하겠습니다. 만약에 이게 설치가 안 돼 있으시다면은 오른쪽 상단에 설치하는 방법을 확인하시고 설치하고 나서 같이 따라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moviepy 라이브러리를 설치합니다. pip install moviepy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실행하게 되면은 지금 Shift Enter로 실행했습니다. 어, 몇 초 뒤에 잘 설치가 돼 있다라고 뜨고요. 요거는 다시 이 셀을 선택해서 디디를 눌러서 삭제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moviepy 안에 있는 기능을 불러오기 위해서요. from 뭐뭐로부터 moviepy, 우리가 설치한 moviepy의 editor 요 안에 있는 걸 쓰기 위해서 점을 표시하게 됩니다. moviepy 점 editor 그리고 import 별표, 별표는 모든 것, 이 안에 있는 모든 걸 들고 오겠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Shift Enter를 통해서 어, 이 기능들을 내 코드에서 쓰겠다라는 뜻이고요. 자, 먼저 동영상 파일 load, 그래서 video file clip 요 함수를 통해서 내 로컬 컴퓨터에 있는 동영상 파일을 들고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D 드라이브에 있는 temp 파일에 있는 제가 보라카이에서 찍어온 영상이 있는데요. 보라카이 점 엠피포입니다. 요거를 제가 클립이라는 변수에 저장하겠습니다. 그럼 이 동영상을 읽어서 여기에다가 동영상 객체가 저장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불러왔고요. 그리고 이제, 어, 동영상을 전부 다 GIF로 변환하는 경우도 있겠지만 일부 구간에 대해서 뽑고 싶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동영상에서 일부 구간 추출하는 부분을 만들겠습니다. 그래서 start와 end, 그러니까 오 초부터 십 초까지 잘라서 그걸 GIF로 만들고 싶다라고 하면은 오, 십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고요. 그리고 클립 여기서 동영상 읽어온 객체에다가 점 subclip 함수를 쓰면 자를 수 있습니다. 그 안에 두 가지의 start와 end를 넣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start와 end를 넣습니다. 그래서 이 자른 것을 제가 subclip이라는 변수에다가 저장을 할게요. 클립은 요 전체 동영상, 그리고 요 동영상에서 오 초부터 십 초까지 자른 거를 subclip에다가 저장합니다. 자, 마지막 끝입니다. 벌써 gif 파일로 변환이고요. 자, subclip에다가 어떠한 함수를 씁니다. write gif, 굉장히 직관적인 함수죠. gif 파일로 쓴다 라는 뜻이고요. 여기에다가 D 드라이브의 temp에 보라카이, 그래서 오 초부터 십 초까지 자른 동영상을 gif로 변환하겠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실행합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변환되고 있다라는 걸 확인시켜 주고요. 네, 변환이 완료되었습니다. 그래서 D 드라이브 temp에 보시면요.
보라카이 mp4 옆에.
보라카이 gif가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걸 더블 클릭해서 보면은 정상적으로 gif 파일로 변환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mp4 파일을 gif로 만들 수 있습니다. mp4뿐만 아니라 avi 파일이다 혹은 다른 확장자다 라면은 그 확장자를 여기다가 넣으면 그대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짧은 코드로 쉽게 못하던 작업들을 파이썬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수고요.